아니, 안 써도.
네, 전국 산불로 많은 사망자가 피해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10회 광양 벚꽃 문화축제를 진행한 입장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10회 광양 벚꽃 문화축제 추진위원장 김종현입니다.
금호동장 서은희입니다.
먼저 전국의 산불로 인한 사망자에게 깊은 애도와 희생자에게 위로를 보냅니다. 또한 불철주야 산불 진압에 수고하신 소방공무원과 진압요원, 자원봉사자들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전국 각처에서 산불로 많은 사망자와 피해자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광양 벚꽃 문화축제를 진행하게 된 입장을 설명하겠습니다. 제10회 벚꽃 문화축제는 3개월 전부터 준비를 한 축제가 되겠습니다. 본 축제는 광양시 관광 활성화, 지역 경제 활성화, 그리고 우리 지역 주민들의 자긍심을 고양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전국적인 산불로 인해 큰 피해와 사망자가 발생하는 상황에서 축제 개최 여부에 대한 고민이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축제를 계속 진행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관한 질문은 충분히 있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번의 회의 결과 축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력과 지역사회에 제공할 수 있는 기회들을 고려한다면 행사 진행은 꼭 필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했고, 또한 광양 벚꽃 문화축제장에서 산불 피해 모금운동을 전개하여 인근 산불 피해 지역에 기부하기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결정은 축제에 참석하는 시민들과 관광객들에게도 모금활동에 참여할 기회를 제공하고 사회적 연대감을 더욱 강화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광양 벚꽃문화축제위원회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멀리서 걱정만 하는 것이 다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픔을 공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축제위원회에서는 산불 피해자 아픔에 사회적 연대감을 형성하고 더 실질적인 위로를 드리자라고 결정했습니다. 여러분, 제10회 광양 벚꽃문화축제는 지역사회의 힘을 모아 더 나은 방향으로 나가기 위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사회에 전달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산불 피해자에게 애도와 깊은 위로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10회 광양 벚꽃문화축제 추진위원장 김종현입니다. 제10회 광양 벚꽃문화축제는 벚꽃 같은 설렘, 소풍 같은 봄날이라는 주제로 3일간 이곳 금호동 조각공원에서 일대에서 시행됩니다. 연분홍빛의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는 금호동 벚꽃길은 우리 시를 대표하는 꽃길이라고 자부합니다. 올해 유례없는 입춘 한파로 인해 축제를 준비하는 입장에서 걱정이 많았습니다만 다행히 그 어느 해보다도 눈부시고 화사한 벚꽃이 별천지를 이루었습니다. 이번 제10회 광양 벚꽃문화축제는 처음으로 도비가 지원되어 광양시를 대표하는 봄꽃 축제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는 우리 지역구 도의원님을 비롯한 정인화 시장님과 우리 지역구 시의원님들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립니다. 먼저 평생 살고 싶은 도시 광양을 만들기에 불철주야 애쓰시는 정인화 시장님, 김태균 도의회 의장님, 최대원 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지역구 박경미 도의원님, 또 송재천, 정고, 김보라 시의원님을 비롯한 많은 시의원님들의 참석에 감사 인사 드립니다. 그리고 이행희 문화원장님과 참석해 주신 내빈 모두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이번 벚꽃 문화축제 준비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신 금호동 서은희 동장님을 비롯한 직원분들과 벚꽃축제 추진위원회 위원 여러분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그 밖에도 오늘 이 행사를 더욱더 빛나게 도움을 주신 기관, 기업체를 비롯한 금호동 상가 대표님들께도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수고해 주시는 자원봉사자 여러분의 노고가 벚꽃보다 진한 향기로 이곳을 찾는 모든 분들의 가슴에 멋진 봄날의 추억으로 간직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짧은 기간이지만 이 벚꽃문화축제 행사장을 찾는 모든 분의 가슴에 소중한 기억으로 간직되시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애써주신 김종현 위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까 소개 때 제가 인사를 드렸습니다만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제까지만 해도 정말 무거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리 경남 산청 하동, 경북 의성 안동, 그 다음에 울산 울주, 그 다음에 전북, 이런 전국 각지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해가지고 사망 28명, 부상까지 합쳐서 약 70여 명 가까운 인명피해가 있었고, 또 우리 국민들의 소중한 삶터가 소실되었습니다. 정말 끔찍한 이 화재로 마음이 무거웠었는데, 오늘은 제가 이 뉴스를 접하면서 그래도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하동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이 진화가 100% 되었다는 제가 보고를 받으면서 그나마 참 기뻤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축제가 사실은 연기될 기로에 있었다는 거 아까 우리 추진위원장님과 동장님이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축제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던 사유도 말씀을 해주셨고 더군다나 이러한 기회를 이용해서 희생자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모금운동을 한다고 그러니까 한결 더 마음이 놓입니다. 선거법에 저촉되지 않는다면 제가 앞장서서 모금운동에 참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조금 마음을 놓이게 하는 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인 자리에서 산불의 위험성에 대해서 우리가 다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것, 그것도 하나의 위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성묘자 실화가 옛날에는 주 산불 원인이었는데 이번 산불 원인을 봤더니 예초기 실화, 그 다음에 용접 실화, 그 다음에 누전, 이러한 원인들이 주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원인을 원천적으로 배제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특별지시를 통해서 이러한 원인들 철저하게 숙지하고 이러한 행위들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을 제가 특별지시를 통해서 읍면동 시달하고 우리 이 통장님들 주민들에게까지 전달이 되도록 조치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열리는 제10회 광양 벚꽃 문화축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 축제 준비를 위해서 노심초사 애쓰시고 많은 준비를 해오시다가 참 뜻하지 않은 산불로 축제 연기까지 고려했던 축제 추진위원회 김종현 위원장님과 임원님 여러분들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도 많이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함께 힘을 모아서 고민하면서 축제의 성사를 위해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 많은 힘을 모아주신 금호동 기관 사회단체장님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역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모아진 힘이 이 짧은 축제 기간이지만 많은 분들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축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참 역시 기쁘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지역 출신으로서 도의회 의장에 당선돼서 열심히 의정활동하고 계신 우리 김태균 도의회 의장님과 우리 시의 든든한 동반자 파트너인 우리 존경하는 최대원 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도의원 시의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형희 문화원장님을 비롯해서 함께 해주신 많은 내빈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 김종현이죠. 김종현 추진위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금호동은 이 계절이 되면 저녁이 정말 아름다운 벚꽃길로 수놓아지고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우리 광양을 방문한 주한 중국 대사를 이 꽃길로 한번 안내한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정말 백운대 꽃길이었는데요. 이 떠날 줄 모르고 이 꽃을 감상하시고 또 사진도 수십 장을 찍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우리 금호동 벚꽃길이 광양의 봄을 대표하는 명소 중에 명소로 등장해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꽃길을 사랑하고 또 가꿔주신 금호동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축제가 성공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이제 앞으로 3일간 이 축제가 계속될 건데 많은 프로그램이 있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금호동 역사 사진전 그리고 벚꽃 사진전, 이러한 금호동의 정체성과 또 벚꽃 문화재의 정체성을 이렇게 알릴 수 있는 이러한 프로그램이 있어서 정말 돋보이고 멋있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계시는 우리 시민들, 금호동민 그리고 관광객들이 즐기고 가시기에 부족함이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벚꽃은 화사하지만 피는 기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짧은 기간 동안에 벚꽃의 아름다움, 그 화사함이 주는 감동을 정말 가슴 깊이 새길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가족, 친지, 연인들과 함께 이 벚꽃이 주는 화사함, 화려함, 감동을 가슴 깊이 새겨서 잊지 못할 추억 간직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벚꽃문화축제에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역.
네, 반갑습니다. 전라남도 의회 의장 김태균입니다. 방금 우리 시장님께서 전국적인 우리 대형 산불로 우리 유명을 달리하신 희생자분들께 깊은 애도를 표했습니다. 저도 삼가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예, 오늘 제10회 광양 벚꽃문화축제가 이곳 금호동에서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행사 준비에 애써주신 우리 김종현 축제추진위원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10회차인데요. 제가 매년 저희 축제 때는 와봤는데 제가 여기 안내 책자를 보니까 프로그램들이 너무나 다양합니다. 예, 보니까 이거 이 축제 속에서 문화 스토리가 이렇게 가득 또 메웠던 부분에 내실이 있다. 제가 이거 전남도내 22개 시군이 있는데 저는 의장을 하다 보니까 이제 축제를 좀 종종 가는데요. 이 세부 일정표대로만 한다면은 저는 벚꽃 문화축제가 당당하게 성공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좀 알차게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서 또 다른 또 좀 변화된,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또 다양성을 가진 그런 문화 축제로 자리를 좀 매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광양시에서도 금호동은 우리가 또 별도로 독립된 공간이라고 하는데 이런 또 축제 문화가 성공적으로 안착을 하게 되면은 참 좋은 본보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우리 정인화 광양시장님, 축제 지금 행사에 많은 그런 애정을 가지고 하는데 특히나 이런 문화축제는 좀 권장해 볼 만하다 저는 감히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늘 우리 시정에 또 동반자 역할로 해주는 우리 최대원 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부의장님도 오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 동반자인 또 우리 박경미 의원이 또 도비를 또 일부 또 조금 보탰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좀 보태세요. <laughs> 예, 저도 전남도의회에서도 이런 문화축제가 잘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축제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기를 희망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김태균 도의장님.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광양시 의장 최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제10회 광양 벚꽃문화축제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제 준비에 애써주신 우리 추진위원장님, 김종현 추진위원장님께 감사드리고 관계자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주신 우리 존경하는 정인화 시장님과 김태균 도의장님을 비롯한 시도의원님들, 그리고 특별히 이형희 문화원장님께서도 참석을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금호동 사회단체장 여러분들과 오늘 저희 축제의 안전을 위해서 책임져 주고 계시는 금호 자율방범대 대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오늘 날씨도 좋습니다. 또 벚꽃도 예쁘고요. 좋은 날씨, 좋은 또 예쁜 벚꽃만큼이나 아름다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10회 광양 벚꽃문화축제는 3개월 전부터 철저하게 준비되었습니다. 그리고 문화 프로그램도 풍성합니다. 벚꽃이 만개되었습니다. 이번 주말에 광양시 금호동으로 소풍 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제10회 광양 벚꽃축제 추진위원장 김종현입니다. 이번 벚꽃축제는 봄날 같은 소풍과 같은 봄날 축제로서 광양을 대표하는 벚꽃축제가 되겠습니다. 2박 3일 동안 펼쳐지는 이번 벚꽃축제는 광양을 대표하는 벚꽃축제로서 가장 먼저 벚꽃 소식을 알려드리는 곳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